네, 어, 뭐 아무리 복잡하게 나와도 쓸 수 있는 거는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뭐 이렇게 앞글자만 따서 쓰면. 그래서 눈에 보이는 탄젠트는 웬만하면 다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꾸고 그리고 이걸 활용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얘부터 좀 볼까요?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코사인분의 사인을 곱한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코사인분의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 뭐 이렇게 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좌변을 보면 어, 보통 뭘 많이 하냐면 일 마이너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태예요. 그럼 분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통분이 기본이니까 어떻게 통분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했을 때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마치 켤레를 곱하듯이 일 플러스 사인 세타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많은 것이 해결됩니다. 그래서 얘만 좀 먼저 보고 올게요. 얘 너 어떻게 되니? 라고 보면 분모가 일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이고 어, 뭐 그냥 이렇게 쓸게요. 이 상태에서 일 마이너스 s 제곱은 코사인 제곱인 게 맨날 쓰인다는 얘기지. 그럼 다시 대입하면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곱하기 코사인 곱하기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인데 얘가 약분이 되면서 놀랍게도 여기가 코사인 분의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통분이 되는 애라는 거죠. 여기를 분배법칙 다시 해주면 사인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다. 그럼 사인 제곱 세타 날라가면서 코사인 분의 이 사인 세타가 일이다 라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즉 코사인 분의 사인은 뭐예요? 아까 처음부터 없앴던 탄젠트 세타가 다시 등장해서 탄젠트 세타는 이분의 일이라는 결론이 최종적으로 나오게 되죠. 아, 그래서 일사분면각이니까 뭐 걱정할 거 없이 다 양수일 거고 얘가 이가 되고 일이 되면 루트 오가 되니까 사인 세타는 플러스 루트 오분의 일이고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루트 오분의 이가 됩니다. 따라서 사인 빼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이 되면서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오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 이 번입니다. 그래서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돼요. 일단 탄젠트를 먼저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꾸고, 그리고 이게 좀 팁이죠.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보통은 이제 분모 분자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로 곱해서 코사인 제곱으로 만들면 뭔가가 해결이 많이 된다. 그렇게 다 문제가 설정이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풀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